경찰 우리 청장님한테 많은 질문이 집중되는데 또다시 질문해서 미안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선 질문을 하기 전에 우리 행정소위가 지금 이번 회의는 세입 세출에 대한 결산 및 예비비 사용에 대한 부분인데 자꾸 정치적 문제가 많이 나오는 거에 대해서는 유감입니다.
예.
사실 그 세입 세출에 대한 부분이 많이 집중돼서 하는 바람이 제 개인의 생각입니다. 우선 묻겠습니다. 그 세입 부분 십삼 페이지를 한번 보시면은 뭐 자세히 나와 있지는 않기 때문에 경상이전 수입을 보면은 징수 결정액이 일조 구천억, 수납액이 팔천이백억 해서 그 밑에 보시면은 미수납 내역에 벌금 및 과태료 체납액이 일조 육백구십일억 나와 있습니다.
예.
그러죠.
예.
이 중에 가장 많은 유형은 어떤 겁니까? 체납 중에 가장 많은 유형.
과태료, 소위 말하는 무인속도 단속기에 적발이 되어서 과태료 부과 처분을 받은 것이 가장 많은 유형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 이제 과징금, 벌금 형태죠.
예. 예.
그죠?
과태료입니다.
예, 과태료입니까?
예.
그 속도 위반.
예.
지금 우리 국민들 중에서 가장 경찰에 대해서 불만사항이 가장 큰 불만이 어떤 불만이라고 보십니까?
엄중하고, 엄중하게 법을 집행하지 아니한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우리 청장님은 그렇게 보실 수 있지만 저는 직접 주민들로 들은 이야기는 실제 지금 이 법이 옛날 이십 년 전에 포니 시절의 규정을 그대로 적용하고 있다. 지역에 예를 들어서 지금 자동차로 백 킬로미터는 아무것도 아닌데 칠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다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가속기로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인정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못 내는 겁니다. 사실 상당수가. 우리 지역에서는 서초입니다만은 삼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교차로에서 단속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신호가 맞물려서 좌회전 우회전 해야 되는데 맞물려서 갈 수밖에 없더라고요. 안 그러면 뒤에서 받으니까. 그것도 단속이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벌금 과태료에 대한 어떤 새로운 어떤 징수 방안, 강력한 징수 방안도 중요하지만은 정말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다시 한번 제도를 개선할 필요가 없는지 생각을 검토할 필요가 없는지 이야기를 해주십시오.
예. 어, 교통법규는, 어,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 그, 지금은, 어, 여러 국민들께서, 어, 단속에 대해서 상당한, 음, 그, 반발도 있을 수 있지만은 일정 부분, 어, 단속이 꾸준하게 진행이 되면은, 어, 법규 준수가 정착이 되고 그러면 더욱더 단, 어, 법규를 위반하는 사람이 줄어들 것이다.
제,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고 그 과정에서 좀 겪어야 되는 아픔이고 다만 현장에서, 어, 그런 무례한, 어, 단속은 저희 경찰관들이 하지 않습니다.
청장님. 아니, 아니.
예.
청장님.
저는 그걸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단속 키로 이것도 현실에 맞게 재조정돼야 된다. 그런 말씀을 속도, 예, 속도.
속도에 대해서 말씀하시면 아, 그렇지 않습니다, 의원님. 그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속도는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도 전문기관의 용역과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서 다 하는 것이고 국민들이 느끼는 어, 속도와 전문가의 안전속도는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그것은 국민이 어, 일정 일부 국민들께서 그것은 착오하는 것이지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바르진 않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리 청장님. 지금 일본이나 유럽도 속도가 다 바뀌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거의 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 자료를, 예, 예, 자료를 지금 이 벌금 및 과태료 체납액의 최근 십 년도 유형별 자료하고 각국의 속도 위반, 예?
속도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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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자료를 한번 제출해 주십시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